항상 대한민국의 정확하고 빠른 소식을 알리기 위한 시스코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KF 이십일 전투기를 보고 대한민국이 이뤄낸 기적이라고 불리고 있는데요. 한국에 있는 국민들조차 믿지 못할 만큼 빠르고 완벽하게 개발하고 있는데 해외에서 바라보는 외신들이나 외국인들은 오죽할까요? 그런데 이처럼 완벽에 가까운 KF 이십일 전투기를 일본 언론과 네티즌들은 지속적으로 폄하하고 있는데 최근까지도 언급하는 게 KF 이십일 전투기가 오 세대 전투기가 아닌 세미 스텔스 형태인 사 점 오 세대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유가 일본에서는 미국 록히드 마틴의 대표 스텔스기인 에프 삼십오 전투기를 대량으로 구매하면서 시작되었는데요. 에프 삼십오 전투기가 일본에서 출격한다면 대한민국 공군과의 공중전에서 상대가 되지 않는다며 도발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건 일본과 대한민국이 전투기 개발 방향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인데요. 우선 대한민국은 일본과는 다르게 자국산 전투기의 생산 능력과 함께 KF 이십일 전투기가 현재 블록원으로 시작해 세미 스텔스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그럼 우린 일본의 주장대로 완벽한 스텔스 전투기는 개발하지 못하는 것일까요? 최근 한국항공우주산업 측에서 KF 이십일 전투기가 완벽한 스텔스 형태인 오 세대 전투기로 진화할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즉, 일본과는 다르게 오 세대 전투기를 구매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 개발한다는 점인데요. 현재 일본은 미국 록히드 마틴의 에프 삼십오 전투기를 구입한 나라 중에서 가장 비싼 값에 구입한 나라로 기록이 되어 있으며 총 이백 대의 에프 삼십오 전투기 중에서 현재 기체 불량으로 정비를 하고 있거나 정비 예정인 전투기가 무려 삼십 퍼센트에 달한다고 전했습니다. 비싼 가격으로 구매한 것은 그렇다고 하더라도 전투기 가동률이 문제인데요. 미국산 전투기는 갑 오브 갑이라고 해서 전투기 수리를 위해선 미국 엔지니어들이 직접 와야 되며 그 시간 및 비용도 심각한 수준입니다. 그러나 자국산 전투기를 개발해 운용하면 수리나 개량 부분에서의 편리함은 말할 수도 없을 정도인데요. 대한민국이 자체 개발하고 생산하며 작은 기술 하나하나까지 국산화를 진행하며 발전해 나가고 있는 상황에서 일본은 그저 값비싼 전투기 구매 후 우리가 이겼다며 환호성 지르는 일본의 모습을 보니 한심할 따름입니다. 우리 손으로 만든 KF 이십일 보라매 전투기는 블록원 형태의 사 점 오 세대 세미스텔스가 아닌 블록투 오 세대급 KF 이십일 스텔스 기체를 첫 시험하는 데 돌입했는데요.
KF-21 전투기의 시제기에 한국산 스텔스 페인트 작업을 본격적으로 시작하며 신소재 스텔스기를 개발하겠다고 전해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이 KF-21 전투기를 바탕으로 신소재 스텔스기를 개발하겠다고 공식적으로 언급한 일은 이번이 처음인데요. 대한민국의 핵심 군사기술 스텔스 도료 기업인 노루페인트가 레이더 탐지 면적을 획기적으로 낮추는 핵심 기술 개발을 마쳤고 현재 비행을 진행 중인 시제기에 즉시 적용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KF-21 전투기 스텔스 개발의 주요 특징은 적 레이더에 탐지되지 않는 스텔스 기능과 쌍발 제트 엔진의 꼬리 날개 없이 비행하는 기술을 한국의 고유 기술로 확보하려는 게 핵심으로 스텔스 도료를 이용한 활주로에서 초음속 이착륙 및 비행시험까지 모두 진행한다는 게 최종 계획인데요. 이렇게 획득한 KF-21 전투기의 기초 데이터로 디지털 제어 방식의 최신형 스텔스 기능과 대용량, 고속 데이터 획득이 가능한 장치로 탄생한 뒤 이백 채널 이상의 작동 장치들을 동시에 제어할 수 있고 사천 채널 이상의 스텔스 시험 데이터를 동시에 축적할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KF-21 전투기의 차세대 블록쓰리 개발 검토가 확정됨에 따라 외신들도 대한민국의 기술력이 어디까지 진화할지에 대한 궁금증이 더욱 증폭되었는데요. 이천이십팔 년 이후 미국의 에프 삼십오 전투기처럼 완벽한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나 오 점 오 세대 그리고 육 세대까지 개발한다는 소문들이 마침내 공식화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이 육 세대 스텔스 전투기를 만들려면 가장 핵심 사항인 스텔스 도료의 중요성이 언급되었는데, 유력 군사소식 정보통에 따르면 한국항공우주산업이 민간업체인 노루페인트에 연구 용역을 맡긴 전파흡수 기능을 갖춘 한국산 스텔스 도료 페인트가 예상보다 뛰어난 성과를 가져다 주었고, 이어진 평가에서도 초고 성능 레이더를 회피하는 수준에 만족할 만한 성능을 보여주었는데요. 또한 KF-21 시제기의 도료 기술을 적용하는 단계에 도달했으며, 당초 대한민국이 스텔스 도료를 국내 개발에 나선 것도 기술 유출 등을 이유로 미국이나 해외 도입이 쉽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이 개발한 스텔스 도료는 적 레이더에 탐지될 가능성을 줄이는 피탐률을 미국산 스텔스 전투기와 비슷한 수준까지 끌어올렸으며, 구체적인 레이더 반사 면적을 공개하진 않았지만 스텔스 기능이 크게 증가했다는 자신감 있는 시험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한국산 스텔스기인 KF-21 전투기는 레이더가 방출한 전자기장이 물체를 만나 다시 돌아오는 지표인 레이더 단면적을 흡수해 적군의 레이더에 KF-21 전투기가 골프공 수준으로 매우 작게 포착되는 게 최종 목표입니다.
KF-21 전투기 외에도 스텔스 도료 기술을 기존 전투기에 바르기만 해도 전반적인 구형 전투기의 레이더, 회피 기능 향상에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알려져 있어 기존의 전투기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KF-21 전투기의 초기 형태인 블록 원이 에프 이십이 랩터 등 미국산 최신형 전투기와 비교하면 다소 떨어지지만 블록 투에서 쓰리까지 레이더 피탐률을 꾸준하게 낮출 계획이며 KF-16K 등 기존 공군의 전투기에 비교조차 할 수 없을 정도로 압도적인 스텔스 성능을 이천삼십 년까지 구축하는 게 목표라고 설명했습니다. 구체적으로 보자면 이천이십육 년까지 공대공 능력을 갖춘 KF-21 블록 원이 개발되고 이천이십팔 년까지 공대지 무장을 겸비한 KF-21 블록 투가 추가로 개발이 완료되는데요. 한국항공우주산업의 고위 관계자는 KF-21 전투기가 블록 원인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로 시작하지만 저피탐 형상과 최신 센서 등을 순식간에 적용하고 있어 언제든지 오 세대 전투기로 성능 개량할 수 있도록 설계 단계에서부터 고려된 기체라며 추후 육 세대 전투기를 독자 개발할 수 있는 발판까지 만들었다고 자신감을 내비쳤습니다. KF-21 전투기가 완전한 육 세대 스텔스기로 진화하려면 비행기 동체를 저피탐 형상으로 제작하는 것 이외에도 표면 처리가 중요한데요. 적의 레이더 전파를 흡수하거나 난반사 방지 기능을 갖추는 등의 높은 수준의 스텔스 기능을 발휘해야 하는데, 군사 관계자에 따르면 저피탐 기술에 전투기의 동체 표면 등을 톱니바퀴 형태로 처리한다거나 전파를 흡수할 수 있는 머티리얼, 복합 소재 등 구조체나 도료를 칠하는 방법으로 제반 기술을 한국이 직접 연구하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이처럼 일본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스텔스 기술을 확보해 나가며 개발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세계 여덟 번째 사 점 오 세대의 전투기라는 영광을 안고 있는 KF-21 전투기는 앞으로도 일본의 위협으로부터 전천후 기동성과 전투 능력으로 우리 영공을 지켜낼 것이며 나아가 한국 공군의 중추 전력으로서의 역할을 톡톡하게 수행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시스코크입니다.